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1위는 놀랍게도 룩셈부르크입니다. 인구 60만 명의 작은 나라이지만 1인당 GDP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금융업이 발달했고 유럽연합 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죠. 룩셈부르크 국민들은 높은 수준의 교육, 의료 서비스, 그리고 사회적 안전망을 누리고 있습니다. 2위는 아일랜드입니다. 1990년대 이후 외국인 투자를 적극적으로 유치하면서 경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특히 IT 기업들의 유럽 본사가 많이 위치해 있으며 법인세 혜택도 매력적입니다. 물론 브렉시트 이후의 불확실성은 과제이지만 여전히 강력한 경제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3위는 스위스입니다. 시계, 초콜릿, 그리고 금융의 나라. 스위스는 안정적인 정치 환경과 강력한 금융 시스템을 바탕으로 부를 축적해왔습니다. 1인당 GDP도 최상위권이며 국민들의 삶의 질 또한 매우 높습니다. 알프스 산맥의 아름다운 자연환경도 한몫하겠죠. 4위는 노르웨이입니다. 북해 유전을 통해 막대한 부를 쌓았고 그 부를 국민들의 복지에 투자합니다. 교육, 의료, 연금 등 사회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으며 환경보호에도 적극적입니다. 지속 가능한 발전을 추구하는 국가의 좋은 예시입니다. 5위는 싱가포르입니다. 동남아시아의 작은 도시 국가이지만 놀라운 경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항만, 금융, 관광 등 다양한 분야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으며 깨끗하고 안전한 도시 환경을 자랑합니다. 혁신적인 정책과 투자가 싱가포르의 성장을 이끌고 있습니다. 물론 이 순위는 경제 지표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나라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투명한 정부, 효율적인 경제 시스템, 그리고 국민들의 높은 삶의 질을 추구한다는 점입니다. 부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건강함을 보여주는 지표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